아, 두 분이서 코디를 안 하시겠대요. 공정하게 게임을 하고 싶다고.
오. <laughs>
두 분이 또 합의를 하셨다고 하니까 일단 우리도 큰 응원 해주실 수 있겠죠? 네, 자, 마지막이니만큼 많은 환호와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이런 적 처음이에요, 그죠?
그렇죠. 저도 3년 만에 처음인데 코디를 안 한 결승은 와, 서로 더 좋은 코디를 하려고 하고 와, 정말 또 조금이라도 좀 경쟁을 더 하려고 하는데 진검승부가 예상됩니다. 와,
자, 그리고 참고로 지금 하고 있죠?
규리가
참고로 굉장히 더우실 텐데요. 2층 좌석이 조금 더 시원하다고 합니다. 앞쪽에서 저희를 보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겠지만 그래도 많이 더우시다면 2층에서 조금 땀을 식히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참고로 말씀드렸고요. 자, 준비가 되면 동시에 진행하는 거는 마찬가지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이렇게 허전한 상태로 또 게임이 진행이 되네요.
그러게요. 와, 전 앞으로 주리를 볼 때마다 가슴이 뛸 것 같아요. 와, 정말 주리가 나오다니. 자, 준비가 끝나가는 것 같죠? 이번에도 안경 오빠가 힘차게 외쳐볼게요. 2018 신급 아이돌 그랑프리 시니어리그 대망의 결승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프리파라 게임 타트! 박수 부탁드립니다. 코디 없이 진행되는 최초의 결승인 것 같아요. 제가 했던 3년의 대회 중에 네, 코디 없이 와,
근데 정말 잘하시니까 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정말 잘하니까.
예! 모두 다 함께? 신나게 놀아볼까? 리듬에 맞추어 버튼을 눌러주세요.
우리가 만나자 모든 게 시작됐어.
그거 알아? 콩닥콩닥 하루가 시작한대.
이 맘을 어떻게 어떻게 멈춰 7.8기에 비늘 락앤롤. 혼자선 조금 부족한 걸 더 신나고 싶은 마음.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예요.
조금은 다른 새로운 느낌이 왔다고.
타이밍에 맞추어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우정 티켓 멤버예요.
기쁠 때도 속상할 때 가슴 뛰게 할 무대 위에 다 같이
마지막은 나. 예! 리듬에 맞추어 버튼을 눌러주세요.
Perfect! 메이킹 드라마 switch on! 그거야! 가자! 대시! 해피 엔젤 아라모드! Shiny 네온 change! 빨강 버튼을 연속으로 모두 고마워! Shiny 네온 코디 완성! 가볼까요? 프리즘 보이스! Perfect!
나와라, 신의 closet. 나는 주리. 신급 아이돌을 이끄는 존재야. 당신의 최고의 라이브 나에게 보여줘. 신의 스카프. 신급 아이돌 그랑프리 Switch on. 핑크 주얼. 신의 jewel. 자, 깨어나세요. 신급 아이돌 탄생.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Hi! 예! Hi! Hi! Hey! Perfect! 와! 모두들 고마워!
신의 로제트 룰렛. 신급 아이돌에 어울리는 코디를 받아줘. 신의 closet이여, 열려라!
아하!
네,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와! 네, 신급 아이돌 그랑프리 결승전 시니어리그가 끝났고요. 아, 우리 또 운영본부에서 되게 센스 있게 음악까지 다 꺼주셨어요. 이 많은 분들이 숨죽여서 확실히 두 참가자분들이 코디도 없이 하는 또 멋진 경기를 보여주다 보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또 두 분을 배려해서 음악도 꺼주시고 이렇게 멋진 경기할 수 있게 도와주셨는데 과연 어떤 점수가 나올지, 우승은 누가 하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네요. 아.
네, 점수가 나왔습니다. 와, ReeT님 23,217점, MoFUN님 23,396점으로 시니어리그 우승자는 MoFUN님 축하드립니다.
자, 뜨거운 경기 펼쳐준 우리 시니어리그 결승 진출 유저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네, 네.